한평생 가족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 어제 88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유해선 어머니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우리 딸 김도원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어머니 사랑하고 응원하고 존경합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아픔 없는 곳에서 어머니의 삶만 영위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해선 어머니의 영면을 기원드리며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해선 어머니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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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. 부디 영면하세요.